죄송합니다.
주영이?
어? 전 남친? 어.
아씨, 이게 뭐야, 쪽팔리게, 씨. 고3 때 연애하지 말걸.
우리 같이 서울 가는 거야?
나 떨어졌어. 아까 보니까 신났더만. 그건 누구 때문에.
나 갈게.
아이씨, 심란하게, 씨.
아!
어?
이준우?
미안!
야, 왜 도망가?
아니, 야, 이상하다니까? 계속 마주쳐. 야, 잠깐만.
야, 너 뭐해?
안녕. 잘 지냈어? 대학 생활은 어때?
그냥 그래.
새로 산 건데, 아이씨.
어, 옛날 생각난다. 준우야, 커플링이 안 보여.
봐봐.
아, 뭐해?
우리 같이 대학 가면 알바도 하고 진짜 좋은 커플링 맞추자. 평생 낄 수 있게.
이제 그만 가봐야겠다. 잘 지내?
지연아, 나 이거 계속 가지고 있었어. 나 그날도 그냥 너 따라갔는데 나 진짜 많이 후회했어. 나 조금만 기다려주면 안 될까? 내가 대학만 붙으면 내가 진짜로.
나랑은 안 어울린다. 근데 나 만나는 사람 있어.
두고 봐라, 진짜. 내가 진짜 성공한다.